인도 마힌드라가 소형차 베리토 바이브를 출시했다. 인도 자동차 시장에서 경쟁이 가장 치열한 소형차 시장에 마힌드라가 가세하면서 현지 메이커인 타타, 수입차 브랜드인 현대차와 일본 브랜드의 경쟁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전망된다. 마힌드라가 독자 개발한 베리토 바이브는 넓은 공간과 안전성, 그리고 독특한 크로스오버 스타일을 갖고 있다. 프랑스 르노의 일 점 오 리터 dCi 디젤 엔진을 장착한 베리토 바이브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이십 점 팔 킬로미터 리터의 높은 연비와 운전자 정보 시스템 등의 편의장치가 적용됐다. 마힌드라 자동차 농기구 부문 사장 파완 고엔카는 베리토 바이브의 출시는 마힌드라의 자동차 사업 부문에 있어 또 하나의 자랑스러운 순간이라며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수준의 기술과 성능을 제공하는 만큼 인도 고객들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했다. 베리토 바이브는 새로 개발된 아쿠아러쉬 컬러를 포함 총 일곱 가지 컬러로 출시된다. 인도 전역의 주요 도시에 위치한 마힌드라 쇼룸을 통해 선보일 예정이며 향후 세 가지의 변형 모델 디투, 디포, 디식스로 출시될 예정이다. 가격대는 기본 사양 디투 모델이 오십육만 삼천 인도 루피, 한화 약 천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최상급 디식스 모델은 육십사만 구천 인도 루피, 한화 약 천백육십만 원이다. 한편 베리토 바이브는 성인 세 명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차체 폭이 넓은 wide body 경차로 삼백삼십 리터의 넉넉한 트렁크를 보유하고 있다. 이비디 에이비에스, 운전석 에어백, 엔진 잠금 시스템, 사이드 임팩트 빔, 그리고 전 좌석 조절 가능 헤드레스트 등 다양한 안전 사양을 장착하고 있으며 C필러 위에 동급 최초로 엘이디 조명 테일 램프를 장착했다. 베리토 바이브는 세단처럼 탑승자 공간과 완전히 분리된 트렁크를 갖춘 세 박스 바디 스타일로 설계됐다.